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프로 인사드립니다. 이번 시간 실리콘투 종목에 대해서 함께 분석해 볼 거고요. 실리콘투 52주 신고가를 가파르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주봉상 모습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총 8주차 연속 주가가 상승 랠리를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주봉상 캔들 봤을 때 눌림목이 없이 지금 가파르게 움직여주고 있는데요. 주가가 상승으로 견인했던 테마 자체가 K-뷰티. 지금 우리나라가 화장품 업계가 굉장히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외 시장을 좀 공략하면서 매출 증진 기대감에 주가가 좀 움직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구간에서 홀딩이죠. 홀딩하시면서 주가가 더 올라갈 때까지 보유하는 게 맞고요. 제 증권사 목표가 같은 게 지금 6만 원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관련 소식 좀 간단하게 보면은 베트남, 러시아, 중동까지 진격에 성공한 K-뷰티 기업, 바로 이제 실리콘투 기업입니다. 실리콘투. 지금 K-뷰티 글로벌 플랫폼 확장 기대감의 주가가 고공행진 중이고요. 해외 매출 확대에 따른 긍정적인 모멘텀이 작용하면서 유안타증권에서 목표가를 6만 원대로 잡았습니다. 투자 의견은 매수, 매수로 잡혀 있는데요. 재무제표 같은 경우엔 전혀 동기 대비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158포인트, 영업이익은 거진 300%. 지금 어닝 서프라이즈죠, 여러분들. 어닝 서프라이즈고 이 호실적 모멘텀이 붙으면서 주가가 연일 고점을 좀 갱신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무엇보다 이 투신 같은 경우는 외국인 기관이 물량을 압도적으로 담아주고 있습니다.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매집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메이저급들, 이제 큰 손들이 물량을 담아주고 있는 구간이라서 자, 5만원대 돌파는 이제 시원하게 돌파할 가능성이 크고요. 6만원대 이상도 충분히 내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달에 6만원 돌파가 어느 정도 윤곽을 나타내면은 7만원대 돌파도 현실적으로 가능해진다. 고로 지금이라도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포지션 잡는 게 맞아요. 일단 매수할 수 있는 포지션 같은 경우에 지금 차트상 흐름 보시면 자, 이 파란색 이평선에서 한번 조정을 살짝 줬죠. 자, 이러한 구간대는 우리가 놓치지 말고 물량을 담아야 돼요. 자, 이러한 구간대라도 물량을 담아야 되고, 물론 이때부터 물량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thank you겠지만, 자, 지금부터 우리가 물량을 한번 담아봐야 되는데, 제가 바라봤을 땐 여러분들, 자, 여기 4만원대 여기 레벨 때까지 많이 깨고 내려온다. 자, 여기까지 내려왔다면 우리가 물량을 한번 담아볼 수 있는 구간인데, 지금 상태로서는 내려올 가능성이 없어 보입니다. 뭐 기껏해야 4만원 초반대까지 조정을 한번 주고 움직여줄 수는 있어요. 자, 그럼 여기에서 물량을 한번 담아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직 물량을 못 담아봤거나 조금밖에 안 가지고 계신 분들 후속 눌림목 구간에서 물량을 한번 담아보는 거고요. 앞전에도 이렇게 이평선 수렴 이후에 눌림목 구간에서 결국엔 강한 상승 돌파가 나왔습니다. 자, 관련해서 실리콘투 긴급 대응 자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먼저 보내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다면 위에 오신 번호로 대응이라고 그냥 문자 주세요. 대응이라고 문자 딱 남겨주시면 최신 번호로 실리콘투 목표가 딱 기재해서 세력들의 목표가에 따른 시나리오 공략, 자, 세력들이 고점에서 물량을 한번 털어줄 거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그전에라도 비슷한 구간이라도 먼저 매도하고 나올 수 있는 전략이고, 만약에 주가를 깨고 내려왔다 그러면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하는 거예요.
한 번 더 매수해보고 주가가 상승 랠리 나왔을 때 고점 매도할 수 있는 시나리오를 깔끔하게 PPT 파일로 요약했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시면서 위에 보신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대응이라 문자 주세요. 자, 어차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무료 추천 종목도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추천 종목은 매수 안 하셔도 되고요. 눈으로 먼저 보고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먼저 보시고 그때 가서 뭐 한 주를 사시든 좀 제대로 매매를 해보시든 일단은 검증을 먼저 받아보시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무료로 우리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꼭 실리콘투는 굉장히 양호한 모습이기 때문에 지금과에서는 보다 더 긍정적으로 움직여줄 가능성이 이어질 수밖에 없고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가가 상승 랠리를 켰을 때, 자, 밑에 보시면 화살표 같은 게 보이실 겁니다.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지표고요. 영상 보신 여러분들께 자, 어떤 식으로 수익을 내고 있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무료 추천 종목을 어떻게 받고 있는지, 자, 이번 시간 좀 공개해 드릴 거니까 마지막까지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면 바닥 구간에서 미리 공략해서 상승분을 키워냈을 때 포지션을 가져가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릴 건데요. YC 종목하고 프라이스 AI, S바이오 메딕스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 세 개 종목들 간단하게 보시면 이 바닥 구간에서 52주 신고가를 만들어낸 모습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화살표 같은 게 보이실 거예요. 화살표 같은 게 바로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황금 신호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말씀드렸던 황금 지표고요. 자, 이거를 통해서 종목을 발굴하는데 이 공통적인 게 주가가 상승하는 초입 단계에서 먼저 발생해 준다는 겁니다. 자, 프라이스 AI도 마찬가지로 화살표가 먼저 떠주고 주가가 우상향하는 모습으로 급등세를 이어갔었고요. 자, 이러한 종목들을 좀 미리미리 공략을 좀 받고 싶다. 나도 이때 매수해서 안전하게 매도할 수 있는 전략을 가져가는 매매 전략에 대해서, 자, 영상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던 분들에게 매매 지표 다 설정해 드리고요. 매수할 수 있는 구간에서 매수 신호 직접 잡아드렸어요. 급등하는 종목들을 공통적인 게, 자, 상승 파동이 이어지면서 세력 매집 수급이 발생해 주죠. 그렇다면 이제 고가권에서 매도하는 전략까지 취해 보는 건데, 자, 이런 세력주라고, 자, 단기간에 이제 상승 파동을 이어지는 종목들 바닥 구간에서 미리미리 매수해서 안전하고 여유 있게 포지션을 가져가는 방법이고요. 자, 이미 상승 파동이 이어졌을 때 뉴스 보고 급하게 들어갔다가 물려서 낭패 본 적 한 번쯤은 있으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께 이런 종목들 앞으로 공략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 자, 영상 보시면서 더보기라고 밑에 보시면 나오는데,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 황금주 분석TV에 링크가 올라오는데 이 링크 클릭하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 혜택, 자, 황금주 분석TV의 2% 신호받기. 자, 종목 매매하시다 보면은 언제 사야 되는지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뭐 추매 타점이라든지 매도 타점 잡는 게 가장 어렵죠. 자, 그러한 부분들 포함해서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정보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성함 간단하게 적어주시고, 자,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휴대폰 번호 정확하게 기입해 주시고 인증번호 6자리 인증 확인번호 눌러주시면 이용하고 싶은 무료 서비스 중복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중복으로 체크해 주시고 맨 하단에 무료 신청까지 클릭해 주시면 신청 완료. 다 해서 30초밖에 안 걸리니까 어렵지 않게 참여가 가능하시고요. 자, 신청하시면 구독자분들 휴대폰 번호가 이렇게 엑셀로 한 번에 나옵니다. 저 전산망에 등록이 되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자주 사용하는 황금 신호, 급등하기 전에 포착될 수 있는 신호에 맞춰서 매수가 목표가 딱 기재해서 단체 문자 발송을 드리고 있습니다. 날짜하고 번호 보시면 위에 보시는 직통번호랑 동일한 번호고요. 많은 분들이 한꺼번에 문자를 주시기 때문에 제가 다 한 분 한 분 문자를 보내드리기 어렵다 보니까 이게 단체 발송을 통해서 대응해 드리고 있고요. 상승 파동이 이어지는 종목들을 좀 미리 공략해서 바닥 구간에서 여유 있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이고요. 매수가 목표가 딱 기재해서 재료 및 투자 전략까지 기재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투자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실 수 있고요. 자, 많은 구독자분들이 연락을 주시기 때문에 자, 한꺼번에 등록해서 문자 발송 사이트를 통해 보다 안전하게 문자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개인 정보기 때문에 뒷자리는 다 가려놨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되고요. 영상 보시면서 황금주분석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다면은 자, 구독자 이벤트 참여하셔서 여러분들도 함께 100% 무료로 신호 받으시면서 확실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이 더 올라갈지 아니면 언제 매도해야 될지 매도 타점부터 추가 매수까지 완벽하게 신호를 제공하고요. 해당 이벤트는 구독자 한해서만 가능하기 때문에 구독 버튼은 필수적으로 필수적으로 눌러주세요.